네, 안녕하세요. 안전한 자산관리 전문 자문사 아메리츠 에셋의 대표 어드바이저로 있는 켄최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 삼월 칠일 어, 주간 경제 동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는 disclosure인데요. 저희들이 나눠드리는 내용은 어, 구체적인 투자 어드바이스가 아니고 일반적인 정보 제공 차원에서 나눠드린다는 점 공지드립니다. 오늘은 계속 우리가 살펴봤듯이 러시아, 유크레인 상황과 시장 상황을 같이 나눠볼 텐데요. 그리고 어, 이란이 오펙의 음, 일원으로서, 아니, 이란이 추가적으로 원유를 공급하게 될지 안 될지 그 부분 좀 살펴보고, 이번 주에 있는 이씨비 중앙은행 미팅과 관련돼서도 좀 살펴보고, 중국 이야기 잠깐 하고요. 어닝 다 끝났지만 어닝하고 이번 주에 주요한 경제 지표 발표되는 내용들 어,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 러시아 유크레인 상황을 말씀드리기 전에 지난주에 non-farm payroll number가 나왔는데 예상보다 훨씬 더 좋게 나왔어요. 그 얘기는 미국의 고용시장이 매우 양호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연준이 어, 금리 정책을 결정을 할 때 반영하는 그런 자료 중에 하나로 항상 고용시장 넘버를 보고 인플레이션 넘버를 보고 하는데, 고용시장은 상당히 지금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기존에 생각했던 대로 금리 정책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경기가 그만큼 좋은 거를 반영하는 하는 거기 때문에 고용시장이 그렇게 좋다는 건. 근데 한 가지는 평균 그 average hourly wage level은 사실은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조금 후퇴했는데 이제 그 부분이 조금 걸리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높으면 웨이지가 그 인플레이션을 어느 정도 따라가면서 발을 맞춰주면 괜찮을 텐데, 웨이지가 발을 맞추지 못하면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겠죠. 인플레이션이 높은데 웨이지가 따라가지 못한다는 거는 소비자의 구매 능력이 그만큼 쫓아가지 못한다는 거고, 물가를. 그 얘기는 demand가 상대적으로 필요한 만큼의 demand가 나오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약간 네거티브한 부분인 것 같아요. Non-farm 관련 데이터에서. 근데 그 부분 하나 가지고 연준이 기존에 갖고 있던 정책을 뭐 달리하거나 바꿀 거라고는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어쨌든 간에 고용시장이 그렇게 양호한 것과는 별개로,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높은 것과는 별개로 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듯이 중요한 지정학적인 변수인 러시아, 유크레인 상황이 있기 때문에 많이 좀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 팀은 계속 유지가 되는 거겠죠. 러시아가 계속 유크레인 내부 쪽으로 지금 진입을 하고 있고 nuclear power plant가 공격을 당했다는 그런 소문도 있으면서 지난주에 시장이 또 어, 변동성이 상당히 높았었는데 예 생각했던 거나 아니면 기대했던 거에 비해서 장기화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이 좀 불안하게 반응하고 있는 것 같고, 잠깐 반등을 했지만 다시 지금 하락세가 계속 진행 중인 상황이고, 증시 같은 경우는 이것과 함께 동시에 소위 얘기하는 safe haven asset이라고 어, 부르는 안전자산, 상대적인 안전자산이라고 이제 부르는 어, 달러나 엔화나 채권, 그리고 뭐 금 이런 쪽으로 지금 자금이 쏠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시겠지만 최근에 달러 강세가 계속 지속이 됐고 엔화도 강세를 지속했고 채권 쪽에 자금이 몰리면서 일드도 지금 내려가기 시작, 내려갔죠. 이 퍼센트까지 갔다가 일드 좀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고, 금값도 지금 계속 상승세를 타고 있고, 많은 경우 금값이 아마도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기 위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다라고 지금 예상하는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safe haven asset들에 대한 demand가 높아지는 상황이고, 동시에 그쪽 지역의 상황 때문에 원유값도 동반 상승하고 있는 중이고요. 뭐 백이십오 불, 백삼십 불 이렇게 지금 넘어서고 있는데 어, 언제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지 귀추가 주목되는 부분이고, 이제 그래서 이 뭐 이란 얘기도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음, 일부 전문가들은 최근에 근데 이 러시아 유크레인 상황과 관련해서는 아마도 현재 상황 인식이 the worst is yet to come 이라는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러시아 유크레인 상황이 조금 더 악화될 수도 있, 있다라는 그런 우려들이 있습니다. 음, 반면에 이제 humanitarian aid는 가능하게끔 좀 조치들이 취해지고 있는 상황이고, 어, 계속 대화가 이루어져서 과연 휴전이 뭐 이루어질 것인지 악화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한 헤드라인에 대해서 헤드라인 뉴스에 아마 투자자들은 계속 관심을 가지실 테고, 나오는 소식에 따라서 시장의 변동성은 계속 높은 상태가 유지될 것 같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 같은 경우에 잡 데이터가 좋게 나왔다고 해서 안심할 게 아닌 게 인플레이션이 계속 높기 때문에 어쨌든 이걸 잡기 위해서는 금리를 인상을 해야 되는데 러시아 유크라이나 사태가 좀 장기화되고 원유값이 지금처럼 계속 상승 폭등세를 타, 타게 된다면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 압력이 더 커질 것이기 때문에 음, 경기도 그만큼 타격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아마 잠깐 언급한 적이 있는데 이번 주, 지난주 주중에 보니까 음, 스태그플레이션을 언급하는 전문가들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 경기는 슬로우한데 물가만 오르는, 보통 물가가 상승하는 이유는 경기가 활성화된 환경이기 때문에 물가가 오르는 게 정상인데 지금 상황에서는 경기는 슬로우 다운 하게 되면서 물가만 오르는 이런 안 좋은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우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여러 가지로 어려운 상황이다. 그래서 이런 환경에서는 어, 어떻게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을지 고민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랜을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 음, 백그라운드를 말씀을 드리면은 이천십오 년에 nuclear weapon들 디벨롭하는 것과 관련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중단을 하고 대신에 여러 가지 sanction들을 웨스트 쪽에서는 다 풀어주고 이제 이런 agreement가 만들어졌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십팔 년에 아이랜이 약속한 대로 어, 이행하고 있지 않다라는 이유를 들어서 어, 이 자체를 그냥 백지화 해버렸어요. 근데 지금 최근 들어서 아이랜의 nuclear agreement 관련된 음, 협상이 계속 진행 중이었고 어, 기대하기는 뭐 빠르면 이번 주에라도 어떤 딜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지금 어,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될 경우에 이제 sanction이 풀리고 아이랜이 원유 시장에 자신의 자신들의 기름을 공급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고 하루에 백만 배럴 정도씩 공급할 수 있게 되면 음, 이것이 이제 지금 현재 지금 유크레인 러시아 사태로 인해서 만들어지고 있는 그 원유값 폭등 상황에 조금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이런 부분들이 오일값을 조금 진정시키는데 기여할 수 있을지 이 부분도 좀 관심 포인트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주 목요일에는 이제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계속 미팅을 하고 있는데 다음 주에는 어, 연준 미팅이 스케줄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이씨비 유러피안 어, 중앙은행이 미팅이 목요일 날 있어요. 예상하기는 현재 금리를 그대로 놔둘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단지 기존의 각국의 중앙, 중앙은행들이 다 했지만 그 quantitative easing, 양적 완화의 일환으로 계속 asset purchasing을 했었는데 이런 것들은 좀 줄여나갈 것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될지는 봐야겠지만 이유 같은 경우도 이월 중에 물가가 오 점 팔 퍼센트로 전달에 비해서 또 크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core 씨피아이도 마찬가지로 이 점 삼에서 이 점 칠 퍼센트로 지금 오른 상태고, 그래서 European Union 같은 경우도 이제 물가 상승세가 지금 가파르다고 볼 수가 있고, 미국과 마찬가지로 인플레이션을 컨트롤하기 위한 조치들을 취해야 되는데 지금 워낙 유크레인 러시아 상황 때문에 유럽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타격을 받는 지역이라서 아마도 이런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서 뭐 금리를 올린다거나 하는 가능성은 좀 희박한 것으로 지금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씨비 같은 경우는 인플레이션 타겟하고 있는 게 한 이 퍼센트인데 자칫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이자를 잘못 올리면 너무 상 환경에 비해서 이자를 너무 빨리 올린 게 돼서 경제가 그만큼 더 데미지를 받을 수도 있는 환경이다라는 그런 리스크가 있고, 그렇지만 인플레이션 프론트에서는 너무 넘버들이 계속 세게 나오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금리 인상을 고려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이제 딜레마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다 있는 거겠죠. 이씨비도 마찬가지고 그 이전에는 연내에 금리 인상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는다는 차원이었는데 목요일 미팅에서는 올해 안에 금리 인상이 있을 것이라는 어느 정도의 확정적인 어, 청사전, 청사진이 나올 수도 있고, 그렇다 그러면은 또 그것 때문에라도 어, 유럽 쪽이 좀 움직일 수가 있겠죠. 유럽 쪽 어, 레이트나 어, 에셋들이 좀 변동성이 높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상황하고 맞물려서 유럽 쪽은 상당히 지금 fragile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목요일에 있는 이씨비 미팅이 특별히 더 관심을 받을 것 같습니다. 중국은 지금 이천이십이 년 경제정책을 중국 의회에서 주말에 아마 미팅을 하면서 어, 만든 것 같아요. 어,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어, 예상하기는 stability, 안정적인 성장, 안정성을 강조하는 쪽으로 정책이 만들어질 거고 정책 방향에 대한 워딩도 그런 식으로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실제로 나온 것들이 stability 위주로 정책 방향이 잡혀 있, 잡혔습니다. 그래서 이 stability라는 단어가 아마도 그 정책 방향에 대한 statement에 한 거의 서른 차례 넘게 나왔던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지금 안정성에 대해서 지금 중국은 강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 소위 얘기하는 deleveraging하고 regulatory crackdown 때문에 데미지들이 많이 있었는데 음, 앞으로는 아마 조금 더 안정적인 성장을 위해서 어, pro-growth 정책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지금 중국 관련해서는 전문가들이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Deleveraging이라는 거는 어, 빚을 줄인다는 거예요. 어, 중국의 채무의 레벨을 줄인다는 의미고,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사실은 기업들이나 어, 은행들한테, financial institution들한테 요구하는 debt ratio도 많이 조정을 했고 낮게 더 낮추라고 조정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정책을 펴왔고 하이테크 기업들이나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 규제도 좀 강화했고, 뭐 이런 이유는 비즈니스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중국 같은 경우에 좀 전체적으로 시스템을 structure를 구조적으로 좀 어, 개선할 필요성에 대한 인식을 하고 이제 그걸 위해서 지금 structure를 지금 어, 바꿔나가는 과정에 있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deleveraging이나 그런 regulation이나 이런 것들을 강화하는 쪽으로 지금 나와 지금까지 해왔고, 이제 그 과정에서 사실은 이제 사이드 이펙트들이 있었던 거죠. 부정적인 사이드 이펙트들이 있었는데 앞으로는 이것들을 극복을 하면서 안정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게 이제 기, 기본 방향이라고, 중국의 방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뭐 변화 예상됐던 거긴 하지만 그동안 워낙 힘든 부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뭐 중국의 증시나 currency 등에 대해서 포지티브한 효과를 가져올지 뭐 두고 봐야겠죠. 뭐 이런 얘기들이 최근에는 나오더라고요. 달러나 이런 것처럼 음, 중국의 currency도 어, 기축통화가 될 가능성에 대해서도 얘기가 나오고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고, 어, 중국의 진행상 전개 상황도 어, 계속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닝은 거의 이제 끝났죠. 이제 몇 개 회사들이 아직도 남아있긴 한데, 그래서 뭐 계속 좀 보실 분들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닝, 나머지 어닝 데이터들을 계속 보실 테고, 이번 주에는 주요 데이터는 씨피아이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씨피아이 데이터가 있는데 예상하기는 지난달, 그러니까 지난 일월에 칠 점 오 퍼센트가 나왔었고 core 씨피아이 같은 경우에 일월에 육 퍼센트 정도가 나왔는데 지금 예상하기는 이월 중 씨피아이는 칠 점 구 퍼센트, 어, core 씨피아이는 육 점 사 퍼센트 이렇게 지금 뭐 천정부지로 지금 인플레이션이 지금 높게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 넘버들을 아마 또 주의 깊게 볼 것 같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되면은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좀 더 공격적으로 연준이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주변 정세나 이런 변수들 때문에 과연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떻게 할지, 라이징 인플레이션과 어, 성장이 성장세가 주춤하는 하게 되는 이런 환경, 물론 전쟁과 연결되는 부분이 또 많이 있겠지만 오일값 때문에 이런 환경에서 과연 서로 이런 것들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어떤 것들을 더 중요하게 캐치를 해야 될지 아마도 연준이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다음 주 미팅에 이런 씨피아이 넘버가 당연히 정책 방향을 결정을 하는데 좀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이번 주에는 중요하게 시장이 지켜볼 그런 데이터다, 이렇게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 경제 동향 내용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